네, 안녕하세요. 시계덕후 공인중개사 엘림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최근에 구입한 아이폰 13에 관한 영상을 간단하게 한번 찍어 보았습니다. 기존에 아이폰 11 프로 맥스를 쓰던 유저로서요, 저는 이번 아이폰 13 프로를 상당히 기다려왔습니다. 지금 아이폰 13 프로 그리고 아이폰 13 프로 맥스거든요. 이렇게 딱 박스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박스도 예전에 비해서 환경을 생각한다면서 엄청 얇아졌죠. 네, 좀 얇아졌지만 환경을 생각한다니까 트렌드가 또 그런 거겠죠. 이렇게 보시면은요, 전작에 대비해서 확실히 이 카메라 섬이 상당히 좀 커졌어요. 그리고 전체적인 무게들도 조금씩 더 상승을 하고요. 대신에 이제 배터리 시간이 좀 많이 늘어난 그런 또 장단점이 같이 존재를 한다고 합니다. 사실 저는요, 아이폰 13 프로를 먼저 이제 구입을 했었어요. 13 프로를 먼저 구입을 했었는데, 이게 사실 조금 이걸 오히려 사자, 이 13 프로를 사자 말자 제가 조금 문제에 봉착을 하더라고요. 무슨 문제냐 하면, 이게 정말 완벽한 휴대폰이거든요. 한 손에 착 감기고 뭔가 배터리도 좀 오래 가고, 그리고 퍼포먼스도 최고고, 그 다음에 대충 찍어도 카메라가 상당히 잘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현 시대에서 하나의 휴대폰만 딱 뽑아라고 하면 저는 이 아이폰 13 프로를 뽑겠어요. 그만큼 정말 완벽한 폰인데, 근데 문제는 이제 제가 전에 썼던 11 프로 맥스가 6.5인치거든요. 6.5인치다 보니까 이 지금 이 13 프로가 이게 6.1인치입니다. 6.1인치라서 한 손에 이렇게 착 감기거나 이런 건 너무 좋은데, 이렇게 영상을 보거나 아니면 게임을 하거나 할 때 살짝 조금 작은 그런 감이 있어요. 아무래도 0.4인치가 줄어든 거다 보니까 솔직히 조금 아쉬워요. 그리고 보시면, 그래서 제가 <laughs> 프로 맥스까지 이렇게 같이 또 구입을 해버렸습니다. 맥스예요. 간단하게 한번, 이런 식의 사이즈가 차이가 지금 납니다. 이게 6.1인치와 6.7인치의 차이예요. 잠깐만요. 화면 여기 좀 정리 좀 하고 보여드릴게요. 이게 6.1인치와 6.7인치의 차이인데요. 사실 작은 차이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0.6인치 차이니까요.
뭐 두께나 이런 건 똑같아요. 다 똑같은데 카메라 사이즈도 똑같아요. 이번에는 저기 아이폰 13 프로와 프로 맥스가 카메라 스펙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더 고민이 되는 거예요. 예전 같았으면 이제 제가 썼었던 11 프로 프로 맥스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 스펙이 좀 달랐기 때문에 저는 조금 커도 프로 맥스를 썼었는데 이번에는 카메라 스펙도 다 똑같고요. 딱 달라진 거는 디스플레이 차이랑 배터리 차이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이 더 고민이 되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이 살짝 이 13 프로 맥스 같은 경우는요. 13 프로 맥스 같은 경우는 이 예전에 11인치 프로 맥스에서 이 폭은 그대로 두고요. 길이만 조금 더 늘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영상을 시청을 한다거나 할 때는 정말 좋아요. 영상 시청을 한다거나 할 때는 정말 좋지만 이게 뭐 기본적 조작이나 화면 스크롤이나 할 때는 이 상단에 손이 좀 잘 닿지 않는 등 살짝 조금 이렇게 불편함이 있습니다. 너무 이렇게 세로로 길어져 버렸기 때문이죠. 그래서 사실 색상 고민은 정말 저는 무조건 이 골드를 보자말자 아 무조건 이번엔 저는 개인적으로 골드다 해서 이렇게 골드로 구입을 했는데요. 사이즈에서 아직 고민을 결정을 잘 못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두 개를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게 뭔 짓인가 싶어요. 저도 사실 뭐 이런 거 가지고 이렇게 고민할 영상은 아닌데 저는 양손에 현재 폰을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원픽이 뭘까요? 지금까지 엘림이었습니다.